네, 안녕하세요. 실적 체크 중입니다. 음, 좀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음, 지난주, 지난, 지지난주였나요? 제가 그 소낙비를 좀 피하고 어, 갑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언제였는지, 지지난주였는지 지난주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어찌됐든 간에, 아, 사실 저는 그 추, 추석을 좀 세고 나서 어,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 조금 더, 어, 그냥 개인적으로는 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같이 코스닥이 올라주고 뭐 코스피도 그렇고 이렇게 올라주고 나니까 또 막상 음, 좀 안타까운, 아쉬운, 예, 아쉬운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어, 뭐 다들 보셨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 어, 그린 뉴딜 관련해 가지고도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음, 뭐 여러 가지 종목을 보다가 아, 하나를 보게 된 게 우림기계라는 종목을 하나 보게 됐는데, 사실 아, 차트상으로 보면은 뭐 나쁘다라고 이야기할 만한 그런 차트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제가 항상 보는 게 그 우리 아니 아 우림, 예, 우림기계 한번 보면은 매출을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 올해, 그, 올해 이제 그 작년에 비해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흑자 전환을 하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아직 어떻게 될지, 예, 어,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또 시가총액이 오백삼십팔억이라는 건 좀, 아, 너무 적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음, 조금 애매한, 음, 그리고 다음 주에 한번 좀 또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고요. 어, 풍력 관련해 가지고 부품을 음, 제조한다라는 그 뉴스로 인해 가지고 아, 이 종목이 오늘 상승을 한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풍력 관련한 종목들은 많이 있으니까 그 관련해서 음, 종목을 보실 것 같으시면은 우림기계 말고, 어, 다른 쪽으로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림기계가 풍력 발전용 드라이브의 핵심 부품을 국내 유일하게 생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실질적으로 그린 뉴딜 관련해 가지고 좋은 종목들도 많이 있고 앞으로 뭐 발전할 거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 음, 정확하게, 정확하게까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까지의 매출이 나와서 거기에 대한 이제 그, 어, 순이익이, 어, 나올지에 대해 가지고는 아마 알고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어, 한 번 더 생각을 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어, 앞으로는, 어, 장중에, 어, 방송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장중에. 그래서 왜냐면 이제 제가 장중에 그 담당자, 그 주식 담당자하고 통화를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 통화하는 내용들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예, 아, 이렇게 그 알려드릴 수 있, 있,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 있고요. 오늘은, 어, 손님이 좀 와가지고 그 장중에 그 통화를 했지만, 아, 방송을 좀 못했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통화를 한, 아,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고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어디 갔죠? 네, 자화전자라는, 예, 종목이고요. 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뭐 상당히 좋아 보이는 그런 차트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나름, 예, 어, 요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만한 정도의, 어, 그림은 나와주는 것 같아요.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예, 에, 높아지고 있으면서, 예, 고점을 조금 더 높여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그런 종목이기는 한데, 아, 문제는 매출이죠. 예, 실적에 대해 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좀 우려되는 부분이 보시면은, 어, 올해까지도 어, 적자 예상을 한 삼십억 정도 나와 있는데요. 일 분기에, 일 분기에 적자가 꽤 많았다고 합니다. 그 적자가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음, 휴대폰 관련 그, 아, 카메라 관련 모듈 부분을, 아, S사에서, 어, 부탁을 했는데 본인들이 하다가 안 되니까, 아, 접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어, 일 분기 때 그것들을 정리를 하면서 적자가 조금 많이 났던 걸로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분기 때는 이제 흑자가 나왔고요. 이제 삼 분기 때도, 어, 흑자로 예상을 하는데 모르겠네요. 영업이익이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는 너무 적게 나와 있어 가지고, 그리고, 어, 내년부터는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현재 그 자동차 업종에다가 뭔가를 수주를 해서, 예, 납품을 하기로 해서, 어, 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기로 했는지까지는 제가, 어, 기억력이 안 좋아서 세 시간 전에 일인데도 기억이 안 나네요. 음, 하기, 하고 있는 걸로, 예, 그렇게 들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음, 그리고 그, 어쨌든지 간에 수익이 나지 않고 계속적인 그 손실 부분으로 떠안고 가던 그 카메라 관련 그 모듈을 이제 정리를 했다고 하니까, 어, 조금 더 좋은 모습이, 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어, 실질적으로 이전에는 그래도 그 이백사십억 정도의 그 흑자를 냈던 회사인데, 지금 현재로서의 그 피비알도 보시면은, 아, 영 점 팔오 정도, 예, 영 점 팔오 정도 나오고 있는데, 아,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 정도, 예, 나오고 있거든요. 어, 올해만 지나가면은 그래도, 어, 단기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뭐 차트를 보면야 실질적으로 단기적으로 본다고 했을 때 만 사천오백 원을 그 넘어서면은, 어, 그, 그 이후에 그 뭐 가격대는 얼마 정도까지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그래도 만 사천 원, 만 사천오백 원대만 넘어서고 나면은, 어, 약간의 오버슈팅은 조금 더, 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 뭐 손절을 할 것 같으면은 굳이 뭐 매수할 필요가 없겠죠. 예, 그래서, 아, 손절은 없, 손절은 없습니다. 손절은 없는데 대신에, 어, 어쨌든 지켜는 보셔야 되는 종목이고요. 만 천구백삼십 원 나와 있는데 한, 어, 만 이천 원, 만 천오백 원대 선에서는, 어, 조금, 어, 생각을 한번 해 보셔야 될 만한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자꾸 그 초심을 벗어나고 기본을 벗어나는, 어, 그런 모습들이 저도 조금 있어가지고, 아, 그런데 다시 한번 그냥 순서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만 삼천육백 원 자화전자, 오늘 오 점 사삼 퍼센트 올랐어요. 예, 그래서 왜 오 점 사삼 퍼센트가 갑자기 올랐을까 하는 생각에 제가 그 주식 담당자하고 통화를 했었던 거고요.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이면은 뭐 그렇게 부담될 만한, 예, 그런 그 가격대는 아니고요. 지금 작년에 적자로 인해 가지고 정확한 피이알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올해도 적자가 예상되기 때문에 피이알에 대해서는, 어, 굳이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 내년, 내년이 이제 좀 중요한, 어, 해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피비알 영 점 팔오 배이기 때문에 뭐 흑자 전환만 하게 된다면은, 어, 부담이 없기도 하겠지만은 조금 더 실제 그 안고 가는 나오는 그 실적보다는 조금 더 오버슈팅이 나올 수 있는, 아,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거는 글쎄요, 이천십팔 년에 적자가 좀 났음에도 불구하고 약 이백 원 정도의 그 배당을 했어요. 작년에는 배당을 안 했고요. 올해 역시도, 예, 배당은 없을 것 같습니다. 배당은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어, 주가로, 주가 추세로만 보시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어, 김상면 씨이오가, 씨이오인가요? 이분이 이십오 점 일사 퍼센트 있고 지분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게 가지고 있고요. 네, 자사주 오 점 구팔 퍼센트 있고요.
뭐 크레, 크레딧, 어, 크레딧 서시라는 게 글쎄요, 저도 이거 잘 모르겠는데, 어, 하여튼 그쪽에서 예, 오 점 오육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사업이 보시면은 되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보시면은 이동통신기기 업체, 레이저 프린터 제조, 디지털, 아니, 그 디스플레이 완성 업체, 그 다음에 냉장고, 에어컨 등등 가전 제조 업체, 이렇게 해가지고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사업을 이렇게 다각화하고 여러 가지 그, 어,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실질적으로는 그냥 거기에 대한 그 부품을 하나 만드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그 다각화된 사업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 주식 담당자 말로는. 어, 그렇지만은 내년부터는 조금, 어, 사업을 다각화할 그런 그, 어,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자동차 부분에 대해 가지고를 얘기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지 간에, 어, 그렇게 하기로, 어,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했고요. 매출을 보시면은 매출이 계속적으로, 예, 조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적자 폭이 더 늘어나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매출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 회사 입장에서는, 어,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매출을 조금 더 끌어올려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현금 흐름으로 봐서는, 현금 흐름으로 봐서는 뭐 썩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뭐 아주 뭐 이렇게 건실하다라고 이야기할 만한, 아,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 그렇게 걱정을 하거나, 아, 심각하게 고민을 할 만한 그런 회사는 아닌데, 일단, 아, 이런 정도의 회사라면은 그냥 회사를 보고, 어, 이 회사에서 하는 업종에 대한, 어, 앞으로의 전망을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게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보시면은 여기 제가, 어, 그 홈페이지에 들어와 가지고, 아, 제품에 대해 가지고 한번, 예, 제가 이렇게 훑어봤는데요. 그냥, 그냥 이런 그 어떤 그 말하자면은 부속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부품을 만드는, 아, 그런 회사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기술들에 대해서는 솔직히 그렇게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 아무래도 그동안에 이제 그 거래를 해오던 이런 거래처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명맥을 유지하는 어, 정도인 것 같은데, 일단은 아주 그렇게 다이나믹한 상승을 바라기에는 조금, 예, 조금 힘들어 보이는, 아, 그런 정도로 어, 보여지고요. 일단은 어, 삼 분기에 그 매출이 나와 봐야 알겠지만은 삼 분기 매출이 나오기 전에 어, 만 사천오백 원 이상이 돌파가 된다면은 삼 분기 매출을 한번 어, 기대를 해볼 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또 거래량이 예, 이렇게 나와가지고는 이게 그 뭐 크게 오를 만한 정도의 그 거래량이 안 되거든요. 예, 근데 거래량이 조금 작기는 한데 어쨌든 기관하고 외국인이 조금씩 예, 매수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따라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하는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회를 해보니까 음, 뭐 요렇게 예, 요렇게 보니까 아, 보실까요? 예, 외국인하고 외국인하고 그러고 기관, 그 다음에 연기금, 뭐 기타 법인은 뭐 잘 모르겠고요. 요런 쪽에서 그래도 칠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 개월 정도의 그 지표를 봤을 때는 그래도 매수를 조금씩 해오고 있는 중이니까 예, 한번 관심을 한번 예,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제가 그 장중에 어, 방송을 할까 생각 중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음, 저는 그 조금 기본적인 부분에 아주 기술적이거나 아주 이렇게 그 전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일반 개인이고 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차트야 뭐 본인들이 다 보는 그 방식대로 보는 거니까 뭐 수천 수만 가지의 그 기법이 있고 해서 차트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기가 조금 애매하고, 근데 이제 어, 또 그런 반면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 담당자하고 통화를 조금 많이 하는데, 주식 담당자가 뭐 모든 걸 정확하게 다 이렇게 그 이야기하거나 그 사람들 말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 있으니까 방송 중에 어, 장중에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예, 관심들 많이 가져주시고요. 예, 다음 주, 아, 다음, 어, 내일이 마지막이네요. 아, 예, 어쨌든 내일 시간이 되면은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